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나와 함께하여 주시며 항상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해치려는 대적들이 많으나 모두 물리쳐 주시고 머리털 하나도 건드리지 못하도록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고 내가 행복하기를 원하사 기본적인 복을 주시고도 자꾸 더 주시길 기뻐하십니다. 세상에는 많은 이론과 사상과 교훈들이 머리를 어지럽게 하는데 하나님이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분별의 영을 주시니 머리가 시원합니다. 하나님, 살다 보면 안개가 자욱하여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두려운 날이 있고 폭풍우가 몰아쳐 무섭게도 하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에 두려움을 이깁니다. 하나님은 어느 때든지 나에게서 눈길을 떼지 않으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니 나의 심령이 평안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이여, 감사함으로 드리는 노래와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내가 힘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리니 복음을 훼방하는 마귀의 세력을 이기고도 이기게 하옵소서. 나의 작은 수고로 영혼들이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를 바라오니 그것이 일생의 소원이고 기쁨의 면류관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